강간 미수 동영상 하재근 평론가, 이게 지금 오늘 가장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영상입니다.
네, 어제 SNS에 이제 동영상이 올라왔는데 이제 그 뭐 신림동 강간 미수 뭐 동영상입니다.
예.
이 남자 보이면 신고 부탁드립니다라고 하면서 동영상이 여성이 지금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동영상이 나오네요. 예. 자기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마 그런 것으로 보이는데 이 여성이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다른 남성이 저렇게 바로 뒤따라가서 문을 열려는 듯이.
예.
근데 다행히 문이 닫히자마자 바로 잠겼나 봅니다.
예.
그래서 저 남성이 문을 열지는 못했는데 저렇게 문을 열려고 하다가 문을 계속 만져보기도 하고 살짝 두들기기도 하고 저 문 앞에서 서성이는 모습, 저 동영상이 어제 공개가 돼서 지금 많은 네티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저 남성이 누구냐라고 했는데 다행히 13시간 만에 저 남성을 경찰이 긴급 체포했습니다.
예. 잡았어요. 저 영상이 편집이 안 된 영상인데 지금 저기 시간차가 여성이 들어가고 저 남성이 문을 딱 잡는 순간 딱 1초라면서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문 잠기는 그 시간이 1초만 늦었어도 저 남성이 바로 힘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을 것이다.
예.
저 남성이 만약에 그 안에 들어갔으면 무슨 일이 벌어졌겠느냐.
예.
아마 범죄가 벌어졌을 가능성이 높다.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저 여성은 저 남자를 모르는 거죠.
모른다고 합니다. 일면식도 없는 사이라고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찔한 상황이었는데 경찰 얘기를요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새 추적해서 주거지 부근에서 검거했어요. 요즘 대부분 다 CCTV 추적해가지고 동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중간중간에 자기들이 이렇게 특정할 수 있는 흔적을 남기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추적해서 검거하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귀가하는 것까지 확인해서 계속 그 집 주변에 잠복하고 있다가 검거했어요. 면식이 있는 사람이냐고 묻는데 그런 건 확인된 바 없어요. 예. 이건 이제 조사를 해봐야 나오죠.
이 의원님, 그러면 저 남성이 저러고 나가지고 1분 정도 그 집 앞에서 머물렀다고 하는데 이게 성범죄가 의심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성범죄가 의심되는 정황이 있고, 그리고 또 이게 만약에 조금만 늦었으면 굉장히 큰일이 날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CCTV가 있으니까 망정 저렇게 이제 발견한 것이 잡았었는데, 문제는 뭐 경찰보다 오히려 CCTV가 먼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이 그 어떤 피해자의 어떤 지금 처벌이 아직까지는 이제 원래 성범죄가 의심이 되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현조 건조물 침입죄로만 일단 지금 현재 그 체포가 된 거예요.
예. 예.
이제 그렇다 보니까 왜냐하면 본인이 어떤 뭘 하려고 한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추가 조사가 진행 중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면에서 여성 혼자서 이제 뒤를 가다 보니까 이제 바로 이제 따라 들어갔지 않습니까? 저 지켜보고 있다가 저런 것들이 아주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지금 이 주거침입 정도로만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본 여성들이나 혼자 자취하고 있는 분 깜짝 놀랐을 텐데 처벌이 약해지는 거잖아요.
네, 지금 그 이제 긴급체포 사유도 보면 경찰에서 주거침입 혐의로 검거를 했다라는 건데 방금 나왔던 동영상도 보면은 사실상 바로 따라 들어가려다가 못 들어간 거긴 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강간 미수라고 이제 우리가 정황이 의심되지만 형법상 이제 어떤 미수가 되려면 범죄 행위 실행에 착수해야 됩니다. 착수를 했는데 종료까지 이르지 못한 것을 미수라고 하는데 강간죄의 실행에 착수라고 하면 폭행 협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은 지금 없다 보니까 수사기관에서는 야, 저 정황은 의심되고 뭔가 범행 그 강간이라는 어떤 성범죄의 어떤 고의가 있었던 것이 매우 의심은 되는데 실행행위 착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저 복도만 들어가도 주거침입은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복도에 들어가서 보였던 저 영상을 근거로 지금 주거침입 혐의로 일단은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예. 아니 근데 이게 복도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처벌이 뭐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주거침입은 사실 그렇게 처벌이 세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어떤 명백하게 범죄의 어떤 그런 근데 이런 범죄를 처벌하려면 예비 음모죄 같은 경우가 별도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규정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처벌 가능한데 강간 같은 경우는 예비 음모죄가 없거든요.
예. 없어요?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향후에 뭐 판례를 변경한다든지 좀 그 범죄 행위의 실행의 착수를 좀 해석을 좀 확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좀 대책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스스로가 스스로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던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도 이런 목소리도 있다고 하네요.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누구세요?
아, 좀 그냥 가세요.
아, 진짜 가세요.
잠 좀 자게 조용히 좀 합시다.
자기가 좀 받아줘.
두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세요?
괜찮습니다.
문 앞에 놔두고 가주세요.
참, 하재근 변호사, 저거 뭐 웃을 수도 없는 건데 저게 녹음해서 저걸 틀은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혼자 사는 여성들의 불안을 좀 이렇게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남성들이 목소리 기부한다고 집안에 남자가 사는 것처럼 다른 사람한테 들려줄 만한 목소리를 녹음해서 저렇게
예.
아, 좀 그냥 가세요.
인터넷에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아, 진짜 가세요.
옛날에 나홀로 집에 같은 영화에서 보면 집에 애만 있는 게 아니다, 어른이 있다는
잠 좀 자게 조용히 좀 합시다.
자기가 좀 받아줘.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TV 틀어서 어른 목소리 도둑한테
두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세요?
들려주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예.
괜찮습니다.
요즘 여성들이, 혼자 사는 여성들이 집안에 남성이 없다는 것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문 앞에 놔두고 가주세요.
누구세요?
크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남성
아, 좀 그냥 가세요.
아, 진짜 가세요.
목소리를 찾아서 일부러 트는
예.
잠 좀 자게 조용히 좀 합시다.
그런 현상도 나타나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택배 온다거나 음식 시켰다거나
자기가 좀 받아줘.
두고 가세요.
할 때 여성 혼자 산다는 걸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세요?
알려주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남성 신발을
예.
문 앞에 놔두고 가주세요.
준비해서 이렇게 현관에 뭐 가져 놓는다거나 그러니까 여성들이 생활 속에서 겪는 불편이나 공포가 굉장히 큰데 우리 사회가 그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좀 둔감했던 것 같고 경찰도 이런 유형의 사건에 대해서 큰 사건으로 확실하게 벌어지기 전까지는 그 전 단계에서는 좀 너무 이렇게 좀 가볍게 대처를 했던 것이 아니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사건도 처음에 보도가 나왔을 때는 안에 들어간 여성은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몰랐다.
예.
근데 트위터, 이 SNS에 영상이 올라와서 그래서 경찰이 이걸 수사하게 된 것이다.
예.
처음에는 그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안에 들어간 여성이 밖에 수상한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걸 알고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신고를 했으면 경찰이 출동을 해서 저 영상이 CCTV 영상이니까 경찰이 먼저 확보했어야 될 영상인데 경찰이 먼저 확보한 게 아니라 인터넷에 저렇게 올라왔다는 것은 초동 수사를 이 사건 자체를 경찰이 좀 가볍게 보고 영상 확보를 좀 등한시한 것이 아니냐 이런 것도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물론 이제 경찰 입장도 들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러한 논란이 일어날 정도로 경찰에 대한 일종의 불신이라든가 여성분들의 불안감 이런 것은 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법적으로 일단 좀 보완될 점이 없는지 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